자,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아, 야, 방송 막 시작했다, 야. 아우, 야, 씨. 방송 막 시작했는데 많이 오셨네요. 감사합니다. 방송 막 시작했고요. 자, 이제 뭐 오늘의 할 얘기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아우, 진짜 힘들어. 뭐 되게 뭔가 열심히 한 것 같은데. 아, 오늘 사실 좀 마음 아픈 일들이 많이 있었죠. 아, 웃지 마. <laughs> 웃지 마. 나도 웃기잖아. 자, 오늘도 뭐 그냥 주가지수부터. 자, 오늘 코스피가 좀 빠졌어요. 가슴 아픈 일이죠. 가슴 아픈 일이에요. 왜냐하면은 어느 분인가는 잃었다는 소리니까. 오늘 삼성전자가 좀 빠졌죠. 한 4%, 3% 빠졌나? 3.5%? 코스피도 빠지고 코스닥도 빠지고 좀 많이 빠졌습니다. 좀 많이 빠졌죠. 그리고 저 뭐야, 비트코인도 많이 빠졌다 그러더라고요. 아까 보니까 1,000만 원 막 깨졌다 뭐 그러던데, 비트코인 1,000만 원 아래로 가고 코스피도 뭐 2,500이니까 많이 빠진 건 아닌데, 포인트로 보면은 이거 포인트를 읽는데요. 43포인트가 내려갔잖아요. 이 정도면 코스피 치고 굉장히 <coughs> 굉장히 많이 빠진 겁니다. 비트코인 850 깨졌어요. 볼까요? 비트코인 시세? 보지요 뭐. 비트코인 시세를 보면 되겠습니다. 시세 어디 나오니? 일로 들어가면 되나? 코인원 얼마인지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자, 봅시다. 뭐냐? 일단 아, 이거 이제 로그인 해야 되네. 로그인 해야 되네요. 오. 예전에 그냥 되더니 지금 이러네요. 비트코인 시세는 890만원, 900만원이 깨졌네요. 어제 대비해서는 한 15% 정도 빠지네요. 업비트에 가서 보자고? 그럴까? 근데 지금 이렇게 자산 가격이 떨어지고 있는 게 사실 좀 마음이 아프죠. 왜냐면은 우리 중에 누군가가 지금 안 좋다는 거잖아. 우리 중에 누군가가 안 좋다는 거니까. 아니, 난 지금 차트를 보고 싶은데.
너신이님이 10개를 후원하였습니다. 사장님 옆 동네 돈 먹었어요. 개미들 다 죽어요.
개미들 다 죽었어요? 거래소 둘러보기. 여기 있네요. 비트코인 봅시다. 차트가 찾았는데요. 업비트에 가서 찾았습니다. 데일리로 보는 건 어딨지? 모르겠다. 봅시다.
자, 이게 오늘 보면은 그래도 지금 이렇게 쭉 가다가, 아이고 왜 안 나와? 그래서 쭉 가다가 한 1100만 원에서 가다가 2월 1일이니까 2월 2일에 1000만 원에서 지금 이게 여기 왜 화면이 나왔다 안 나왔다 하지? 안 나오죠 지금? 나오나요?
건방진놈님이 10개를 후원하였습니다.
왜 안 나오지? 안 나오죠?
슈카형이 금리 상승 알려줘서 미리 금리 관련주 사서 먹음.
잠시만요. 오늘 이상하다. 오씨. 저게 또 안 나오지? 끄고 다시 설정해보자. 야, 여러분과 제가 웃고 떠드는 사이에 지금 막 비트코인이 900만 원을 회복했습니다. 축하드리고요. 아, 축하드리면 안 되나? 야, 지금 900만 원을 지금 회복했죠. 한 1000만 원 있다가 지금 막 900만 원을 회복했다. 야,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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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야, 간다, 간다, 간다. 야, 야, 900만, 야, 움직이는 거 봐라. 야, 진짜 장난 아니다. 우와. 야, 이게 10만 원이 그냥 갔어. 방금 890이었는데. 야, 움직이는 속도 대단하네. 야, 15만 원. 야, 17. 야, 진짜 대단하다. 야, 16, 17. 야, 방금 내가 이거 키웠을 때가 890이었거든요? 20만 원 올랐네? 야, 920 갔어. 여러분, 한 이 정도의 변동성 갖고 있다는 거죠. 얘가 얘기하는 사이에 925가 갔고요. 925가 <laughs> 갔고요. 웃고 떠드는 사이에 30만 원이 올랐으니까 잠깐 한 1분, 2분 사이에 3.5% 정도 올랐죠. 오늘 삼성전자가 얼마 빠졌다고요? 3.5%. 제가 방금 이 화면을 킨 다음에 샀으면 오늘 삼성전자 빠진 거보다 많이 벌 수 있었어요. 아까 890 얼마였잖아. 여기였잖아. 890 얼마. 그거 샀으면은 제가 어야 또 올라가 또 올라가. 이거 말할 때만 샀어도 지금 벌었다는 거지. 890에서 40만 원 올라갔잖아요. 5%요 5%. 오늘 삼전이 3.5% 빠졌는데 제가 이 창 킨 다음에 5% 올랐어요. 제가 이 창 킨 게 한 3분 됐냐? 오야야, 죄송합니다. 5%가 아니네요. 죄송합니다. 자, 50만 원 올랐으니까요. 6%죠, 6%. 죄송합니다. 제가 말하면서도 이렇게 자꾸 반성하게 되는데 30만 원이 아니네요. 50만 원이죠. 방금 바뀌었어요. 방금 바뀌어서 50만 원으로 방금 바꿨는데 죄송, 또 잠깐만. 야, 55만 원, 55만 원. 자, 55만 원. 야, 더 없습니까? 더 없습니까? 자, 55만 원, 55만 원. 야, 이제 35만 원 줄려 그래. 40, 야, 900으로 시작했다고 합시다. 자, 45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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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2만. 자, 3번만, 3번만. 자, 야, 안 돼, 3 안 돼, 3 안 돼. 940, 940. 자, 이거를 24시간 365일 보고 있어야 돼. 야, 10만 원 빠졌어, 10만 원 빠졌어. 야, 그 웃고 떠든 사이에 또 10만 원이 빠졌어. 여러분들 한 주를 갖고 있으면은 지금 방금 제가 뭐 몇 번만 하는 도중에 여러분 10만 원 잃었어요. 야, 10만, 아, 안 돼, 안 돼.
오, 야, 20 갈려 그래, 20 갈려 그래. 기다려봐, 기다려봐. 야, 이거, 야, 호가가 무슨 4만원 단위니? 31만원, 35만원을 왔다 갔다 하냐, 실시간으로. 아니, 무슨 호가가, 기본 호가가 4만원 단위야? 이거 1,000원 단위 같은데. 오, 다시 40 왔다, 40 왔다. 자, 2번만, 2번만. 940, 940. 달립니다, 달립니다. 940. 자, 940, 940. 야, 30원 안 돼, 30원 안 돼. 940, 40, 40. 아하, 힘 약하네, 힘 약하네, 힘 약하네. 940. 자, 오늘 이거만 해도 방송 다 뽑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laughs> 이거만 해도 방송 1시간 정도 이거 외치면 되는 거 아니야. 940, 940, 935. 뭐 이 정도니까. 여러분 뭐 삼성전자 이런 분들 뭐 방금 전에 했으면은 뭐 바로 바로 회복이죠. 바로 회복. 야, 이거 방송 쉬운데? 실시간 방송. 야, 속도 대단하다 진짜. 890에 켰는데 50만 원 올랐어. 3분 만에. 야, 알겠습니다. 여러분들을 위해서 잠시만, 여러분들을 위해서. 자, 오늘의 시간, 저 위에다가 이렇게 여러분들을 위해서 오늘 방송 위에다가, 준 미안해. 준 잠깐 가리고요. 자, <laughs> 켜놓고 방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아우, 야, 실시간 생방송. 아, 저 준을 가리는구나. 죄송합니다. 실시간 생방송. 여기다가 올려드리도록 하죠. 여기다가. 자, 훌륭한 방송이죠. 훌륭한 방송. 오, 야, 그 사이 20만원 빠졌어. <laughs> 야, 훌륭한 방송인데, 잠깐만, 저걸 키면은 내가 오늘 자르면 어떡하지? 아, 이걸 잠깐만요. 탭을 빼놓고 해야겠다. 이 탭을 아예 일로 빼놔서, 탭을 빼놓고, 이거를 설정을 하면 되는 거죠. 자, 머리 위에 시계처럼 달려있는 바로 그 방송. 야, 950만원에서 900만원까지 이거 설정하는 동안 빠졌는데? 이거 설정하는 동안 45만원에 빠졌어. 아니, 야, 설정하는 동안 삼성전자보다 많이 빠졌는데? 이 뒤에 있는 거 뭐니, 이거? 이건 지우고. 됐다. 야, 자리 잡는 동안 많이 빠졌네요. 야, 자리 잡는 동안 폭락을 했는데 죄송합니다. 제가 자리를 괜히 잡았나? 야, 그 사이에 폭락을 해서 또 방금 940으로 뭐 얘기했던 것 같은데 언제 910 갔니? 자, 오늘 방송하는 동안 여러분들 실시간으로 감상할 수 있고요.
야, 두 주가 있었으면은 방금 전에 940에서 910 왔으니까 방금 60만 원이 없어졌네요. 야, 60만 원이 없어졌다. 딱 두 주 있었으면. <laughs>
잠식님이 10개를 후원하였습니다.
아, 여러분들 뭐 이 정도 변동성 되니까.
아니 이렇게 밤낮없이 오락가락하는 거죠?
자, 여러분 오늘 방송을 합시다.
깔깔깔.
감사합니다, 잠시만. 이 정도 변동성을 가지고 이렇게 움직이는 거죠. 자, 910만 원이네요. <coughs> 하여튼 오늘 뭐 저런 자산 가격이 많이 떨어져서 상당히 가슴 아프게 생각하고요. 뭐 저는 없기 때문에 솔직한 말로 저는 없거든요. 아, 있겠다. 뭐 연금 뭐 펀드 뭐 이런 거에서 있겠지만 이제 개인적으로 산 게 없기 때문에 뭐 오르나 빠지나 제 일은 아니지만 상당히 가슴 아프게 생각합니다. 이것만 너무 보지 마라. <laughs> 자, 그럼 오늘의 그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방송을 시작해보자. 여러분들 이걸로 돈 버는 법 제가 옛날에 말씀드렸죠. 그 왜 회사 같은 데 뒤에다가 비트코인이나 뭐 이런 용어를 달면은 가격이 뭐 올라가잖아요. 야, 그걸 써먹어서 그 사기친 사람 잡혔더라. 봤어요, 신문? 야, 이걸 키워놓으니까 사람들이 이거만 보는데? 그 사기친 사람 봤어요? 그 여러분들 이런 생각 들잖아. 코인 종류가 많잖아요. 코인 종류가 많어. 근데 제가 슈카코인을 만들어. 슈카코인을 생성하는 방법은 그 어떤 계산식을 처음엔 한 개 생성할 때는 계산을 두 번 하면 되고, 두 번째 거 생성할 때는 2의 제곱, 세 번째 거 생성 2 곱하기 2, 세 번째 거 생성할 때는 2 곱하기 2 곱하기 2의 3승, 네 번째 건 2의 4승, 다섯 번째는 2의 5승, 이런 식으로 해서 코인을 생성할 수 있는 알고리즘을 만들었다고 쳐요. 그러면 계산이 쉬운 한 2의 100승까지는 내가 만들어 놓고 그 코인을 여러분들한테 알려줘. 만드는 방법을. 그럼 여러분들이 막 만들 거 아니야. 오, 재밌다고 만들어. 그럼 그거를 셜라셜라해서 아는 사람들한테 좀 사고 올리라 그래서 상장을 시켜. 근데 이름을 붙이는 거지. 슈카코인. 여러분들이 그럼 오 만들어서 상장이 돼. 가격이 막 생겨. 그럼 거기다가 내 코인을 모두 다 내가 난 2의 100승까지 만들어 왔으니까 2의 100승까지 만든 나의 코인을 팔고 나오면 난 떼부자가 되겠지. 사실 뭐 다른 코인들하고 뭐 별로 다를 건 없는 논리잖아요. 자, 그걸 실제로 한 사람이 있습니다. 우리나라 사람이죠. 그걸 실제로 한 거예요. 제가 지금 말한 논리를 실제로 한 겁니다. 가상화폐를 만들어 헤지 비트코인이라는 걸 만들어 투자자를 끌어모아. 여러분, 그러니까 모르는 거지. 자, 이 헤지 비트코인이라는 거는 내가 만든 방법에 의해서 어떻게 어떻게 채굴한다. 방법을 얘기하면 되는 거 아니야. 채굴 방법을 어떻게 얘기하면 돼? 어렵게 얘기하면 되지. 하나 킬 때마다 방법이 두 배씩 늘어나. 어려움이 처음엔 2, 2, 9, 그 다음에 4, 9, 그 다음에 4 곱하기 2에 3승, 4승, 5승, 6승, 7승, 8승, 9승 이런 식으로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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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채굴하기 어려워지는 코인이다. 내가 만들었어. 헤지 비트코인.
가치가 있느냐? 야, 뭐 그럼 비트코인은 가치가 있나? 비트코인은 뭐 그 기초자산 있는 거 아니잖아. 그것도 마찬가지지. 미래는 해지 비트코인일 수가 있는 거야. 그래서 막 홍보를 해. 사방에다가. 그 다음에 상장을 시켜. 상장이라 그래야 되냐? 상장도 필요 없잖아. 이거 뭐 상장한 데가 없으니까. 이런 해지 비트코인, 슈카코인이 있다고 막 광고를 해. 여러분들한테 막 팔어. 자, 그래갖고 그런 논리로 실제 판 놈이 있어. 실제 판 놈이 있죠. 놈이죠. 실제 판 놈이 있어요. 얼마어치를 팔았냐? 1,500억어치를 팔았습니다. 1,500억어치를. 뛰는 놈 위에 나는 놈이 있는 거죠. 여러분들은 비트코인을 거래해서 돈을 벌 생각을 하지만 이 아저씨는 사기꾼인데 코인을 만들어서 팔아먹을 생각을 했어요. 야, 그 슈카코인을 만들어 팔면 되지. 슈카코인을 만들어서. 아니, 비트코인도 기초자산 없잖아. 뭐 이거 해지 비트코인 내가 만들었다는데, 내가 사토시라는데, 사토시가 아니라 사토리, 사토리, <laughs> 아니, 사토미 뭐 그런 거라는데, 비트코인 만든 똑같잖아요. 만들어서 실제로 저거를 거래를 시킨 다음에 돈을 들고 날르셨습니다. 어디로 날랐냐? 필리핀으로 날랐어요. <coughs> 필리핀으로 날랐어요. 필리핀으로 날랐다가 잡힌 겁니다. 저 아래에 있는 요거 있죠? 이게 실제로 잡힌 거예요. 필리핀으로 갔다가 잡혔어요. 잡혀서 우리나라로. 약간 여러분들 말하고 있는 와중에 910만원짜리가 940만원이 되는 기적이 지금 되고 있습니다. 야, 박수 한번 쳐드리고요. 야, 축하드리고요. 야, 축하드리고요. 여러분 축하드립니다. 돈 많이 버셨으니까요. 예, 뭐 밥 맛있는 거 사주시고요. 자, 그 사이에 940을 찍는 이런 놀라운 기적. 10에서 40까지 30만원이니까 3%가 제가 요거 하나 해지 비트코인 하나 소개하는데 막 오르고 있죠. 아, 훌륭한 훌륭한 상품입니다. 아, 뭐 하여튼 뭐 계속 보시면 되고요. 자, 그래서 해지 비트코인을 <coughs> 만들어서 사기쳤다 잡혔어요. 그러니까 세상에 돈 버는 법 많이 있는데 이렇게 사기를 치면 안 되고, 이렇게 사기를 치면 안 되는 거지만은 자기가 코인을 만들다는 생각에 전환을 발산을 한 거잖아. 발상의 전환을 한 거죠. 물론 사기치는데 발상의 전환을 했다는 게 문제가 있지만은 이런 사람도 있더라고. 야, 이걸 켜놓으니까 여러분들이 다 저것만 본다. 야, 나도 보게 되는데 945만 원. 야, 진짜 빠르다. 야, 씨, 저것만 계속 보게 되네. 야, 간다 간다 간다. 야, 950 갔어. 대단하다 진짜. 내가 보면서 대단합니다. 950 갔죠. 950. 끌까? 와, 진짜 속도 뭐, 와, 진짜 대단하다. 자, 그럼 오늘의 주된 얘기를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그 방송 그 주제 비슷하게 여러분들 재무설계 얘기했잖아요. 재무설계라는 건 너무 거창하고 여러분들이 한 번쯤 생각해 봐야 될 논리 생각. 야, 960 갔어? 제가 안 되겠다.
자, 여러분들이 한 번쯤 그 생각해 봐야 될 그 차트 그걸 한번 여러분 제가 한번 대신 그려봤어요. 여러분들도 누구나 야, 자, 끄자. 에잇! 이 사람들이 말이야. 이 사람들이 뭘 그런 걸 자꾸 보려고 그래. 어? 궁금해? 궁금하면 500원. 아우 야, 960 깔려 그래. 어우 야, 어우 야, 960 깔려. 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 아우 야, 아직 안 갔어, 아직 안 갔어, 아직 안 갔어. 자, 조금 있다가 한 20분 있다 켜드리겠습니다. <laughs> 20분 있다 켜드리겠습니다. 자, 10분에 한 번씩. 야, 960 가려 그러자. 910에서 60까지 50만 원이 정말 눈 깜짝할 사이에. 눈 깜짝할 사이에 간다. 눈 깜짝할 사이에. 야, 어우 씨, 깜짝깜짝 놀래요. 깜짝깜짝. 깜짝깜짝. 하여튼 그게 아니고 여러분들 그 중요한 거 한번 여러분들과 함께 해보려는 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예전에 이거 한번 보여드렸죠. 이거 가장 기본적인 거.
하이머딩거사님이 10개를 후원하였습니다.
맞아요. 저 사람 원래 다른 걸로 사기치고 필리핀 갔던 사기꾼이에요.
참고로 헤지코인 사기꾼 그전에 다단계 사기치고 필리핀 감.
돌아와서 저걸로 또 사기쳤 이번에 가신 거죠. 준 잘하고 있다. 계속 있어라. 자, 여러분들 제가 지난번에 이거 보여드렸죠. 여러분들이 직장을 가지게 되거나 하면 인생 설계를 한번 해야 된다. 그래서 뭐 3천만 원 뭐 어쩌고 했잖아요. 근데 생각을 해보니까 여러분들 인생에 있어서 전체를 봐야 될 것 같아. 전체를 봐야 될 것 같아서, 아이고 이게 아니죠. 다른 거 처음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이걸 보고 싶겠지만 이게 아닌가? 잠깐만요. 이거 끄고 이건가? 이거구나. 미안해. 오야, 궁금하지? 나중에 켜드릴게요. 못 봤다고 다시 보여줄까? 야, 떨어졌네. 하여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사실은 잘 생각해 보아야 되는 건 왜? <laughs> 근데 떨어졌어. 아이고, 잠깐만요. 아, 집중이 안 돼. 집중이 안 돼. 저걸 켜놓으니까. 저걸 키면은 아무것도 못한다 그러잖아. 회사 일도 못하고 뭐 저걸 투자를 하면은 아무것도 못한다 그러는 게 다 이유가 있는 것 같아. 방송을 못하겠다. 920 갔어. 아우 야, 오오오, 야, 방송을 못했다. 어우 야, 어우 야, 집중이 안 돼. 저걸 보고 있으니까. 아우 씨, 야, 어렵다. 저걸 보고 있으면 집중이 안 돼. 아이고, 잘못 켰다. 다시. 어우, 저걸 보고 있으니까 집중이 돼야 저걸 보지. 어우 씨. 진짜 아무것도 못하겠네. 야, 이거 여러분들 계속 이걸 켰다 켰다 하니까, 아니 굳이 고작 방송하는데 이게 집중이 안 되는데 이게 야, 이거 이게 아니지. 이게 집중이 안 돼. 이거 아니네. 이건가? 어우 야, 저거 집중이 안 돼. 집중이 안 돼. <laughs> 괜히 보여줬어. 자, 여러분 이게 뭐냐면은, 자, 처음부터 봅시다.
여러분들의 삶이에요. 자, 한 살에 태어났어요. 연세 한 살. 여러분들의 연봉은 마이너스 600만 원입니다. 여러분 부모님이 내주신 거죠. 되게 싸게 본 거예요. 한 달에 50씩 여러분들이 기저귀하고 그 뭐 이유식, 뭐 엄마 모유 주신 분은 좀 싸게 가셨고요. 자, 여러분들은 연봉은 마이너스 600 정도 찍고 있습니다. 한 살 태어나자마자 기저귀 있고요. 뭐 이렇게 뭐 입에 무는 거 있고요. 또 뭐 있지? 하여튼 뭐 등등등등등등 있습니다. 자, 연 마이너스 600으로 시작을 하죠. 아, 물론 나는 뭐 엄마 모유밖에 안 먹었다 그래도 뭐 여러 가지가 들어요. 여러분들 몸에 뭐 발라줘야 되고, 몸에 발라줘야 되고. 자, 마이너스 통장 찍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한 살 한 살 더 먹을 때마다 한 3%씩 돈이 더 들어요. 자, 쭉 갑니다. 쭉 가요. 쭉쭉쭉쭉 가다가 자, 6살이 되면은 여러분들 미래를 그려주는 거예요. 미래를. 자, 6살이 되면은 뭐가 되냐? 유치원에 보내야 돼요. 유치원에. 여러분 잘 생각하세요. 공립유치원은 좀 저렴하지만 여러분들의 와이프 되시는 분이 우리의 애는 이런 데를 보내고 싶다라고 주장할 수 있어요. 만약 그 주장을 하는 순간에 여기가 이게 아니라 얼마가 되냐면은 보통 한 이 정도로 들어갑니다. 갑자기 여기가 이 정도로 이렇게 변하는 거예요. 이건 뭐 고정 변수니까 여기서 한 그 2년이니까 한 600씩 더 들어간다고 보시면 돼요. 한 달에 50씩 더 들어가거든요. 자, 그러면은 현재까지 여러분 21살까지 크는데 지금 걸리는 비용이 대충 잡아서 2억인데요. 이게 10,000원 다니까 2억인데 여기서 1,000만 원, 1,000만 원이 더 드니까 거기서 한 2억 한 몇천만 원을 느는 겁니다. 사립 유치원을 보내게 되면은. 자, 유치원을 안 나왔다. 돈을 아낄 거 같냐? 물론 안 아끼죠. 물론 못 아껴요. 유치원을 안 보내도 여러분들 참고로 여기 여러분들 저 뭐야 베이비시터 그런 거는 없어요. 굉장히 싸게 잡은 겁니다, 이거. 그죠? 자, 초등학교예요. 자, 초등학교 사립초등학교인데, 아니 일반 초등학교인데 만약 사립초를 갔다. 사립초 한 달에 100 들거든요. 그럼 이게 마이너스 788이 아니라 이 정도 들어갑니다. 자, 이 정도 들어가면은 가격이 미쳤죠. 저 아래. 미쳤기 때문에 이런 비이상적인 거는 넣지 않고요. 사립초를 한 번 넣으면은 한 학기 한 700, 800 될 거예요. 그러면은 1년에 1,600만 원이잖아요. 1,600만 원. 거기 교통 먹는 거 빼고 여러분들 6년 다니죠? 그럼 1억입니다. 1억. 초등학교 간 학원비 빼고 초등학교 간 비용이 1억이야. 학원비 빼고 둘이면은 2억 드는 거예요. 사립초등학교를 만약에 둘을 보내고 사립유치원을 둘을 보내잖아요. 그럼 유치원비만, 유치원이 지금 2년이잖아, 한 명에. 그게 한 달에 한 140대니까 사립유치원이랑 뭐 영어 유치원 뭐 이런 거. 그러면 1,500. 한 명당 유치원 보내는 게 3,000인데 둘이니까 6,000. 사립초등학교까지 하면 1억 1억 하면은 2억 6천 정도가 사실은 여기에서 더 더해줘야 됩니다. 애가 둘이라면. 하나면은 1억 3천 정도가 더해줘야 되는 거죠. 하지만 하지만 우리들은 그런데 안 보내잖아요. 그런데 안 보낸다는 생각을 하고 보는 거죠. 만약에 우리가 그런 데를 갔다고 치면은 여기서 2억 1천에서 1인당 1억 3천 정도를 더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얼마가 되냐면은 총 마이너스 3억 4천이 되는 거죠. 여기다가 사실은 마이너스 하나 둘 셋. 그러니까 영어 유치원이나 사립초등학교를 보내실 분은 요 정도를 여기다 더 더하면 된다. 요 정도를 더하면 되는 거죠. 요렇게 요렇게. 자, 그러면 마이너스 3억 4천입니다. 근데 참고로 이게 애가 하나일 때 얘기예요. 그래서 는 하고 곱하기를 해야죠. 뭐를 해야 됩니까? 애기 숫자. 자, 애기 숫자가 2명이면은 4억 7천만큼에 드는 겁니다. 언제까지? 대학교 끝날 때까지. 그죠? 여기가 애기 수예요. 애기 숫자. 자, 애기가 여러분들이 만약 셋을 낳았다. 근데 그렇게 키우고 싶으면은 6억 정도가 들어요. 6억 정도가 드는 거죠. 자, 하지만 나는 이런 걸 안 해. 안 하는다는 거죠. 안 하기 때문에 별 필요가 없다. 이게 여기다 합시다. 1, 3, 하나, 둘, 셋 하고. 자, 이게 초등학교 비용입니다. 사립초 플러스 사립, 영어 유치원, 유치원 아이템. 이런 아이템을 가지려면 이 정도 비용이 들어요. 저는 아이템을 여러분들이 가질 수도 있고 안 가질 수도 있는 거지. 자, 이걸 지우고요. 이걸 넣으면 되는 거죠. 자, 여러분들이 템을 지르겠다. 템을 지르려면은 가격이 저 정도 듭니다. 자, 그건 조금 이따 얘기해요. 애기 숫자가 셋은 좀 아니다. 캐릭터를 3개까지 키울 수 없잖아요. 보통 2개까지 키우면은 2억 6천 정도가 되는 거죠. 자, 하지만 나는 이런 걸 안 보낼 거야. 안 보낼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걸 지금 신경 안 쓰시면 되고요. 자, 우리는 여기를 보면 됩니다. 자, 색깔을 바꿔드릴게요. 우리가 볼 거는 여기 이 옆에 있는 거는 이 옆에 있는 요 숫자는 예, 아유, 감사합니다, 비신님.
비시디님이 50개를 후원하였습니다. 이걸로 카페 모카 사주세요.
제가 카페 모카 좋아하는 거 같아요. 감사합니다. 자, 옆에 있는 분은 여러분들 무시하면 돼요. 하지만 여기는 분명히 훌륭한 분들도 계실 거기 때문에 그 훌륭한 분들을 위한 참고 자료를 넣어놓겠습니다. 핑크색은 참고예요. 굳이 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자, 아이템을 두 개를 장착하면은 애 둘당 4억 7천이 들겠습니다. 아직 끝까지 안 갔어요, 여러분. 지금 여러분 초등학교에 있는 거예요. 초등학교에. 자, 초등학교에 여러분은 자, 1학년에 입학하면은 보통 한 달에 788 나누기 12니까 60만 원으로 잡았어요. 60만 원. 굉장히 싼 겁니다. 초등학교에 한 달에 60은 먹고 자고 이런 거 다 포함하고 옷 입고 이런 거 한 달에 60 잡은 거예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학원을 다닐 수가 있죠. 자, 이제 아이템을 더 갖춰야죠. 학원템. 학원템을 얼마를 갖출 것인가? 이건 사람마다 달라요. 30만 원짜리를 갖춘다고 가정을 하면은 여기가 30만 원, 1년에 마이너스 360 정도가 되고 50만 원이라고 치면 얘가 마이너스 600 정도가 되는 거예요.
학원비를 100만 원씩 하면은 알아서 계산을 하시면 돼요. 자, 점점 더 하시면 됩니다. 학원템을 나는 600짜리 50만 원짜리를 간다. 그러면 또 여기다 더해주면 되는 거죠. 여기다가 학원템을 더해주면 돼요. 자, 템빨로 지르는 거예요. 하지만 이런 사립초등학교 영어 유치원 다니는 분이 600만 원짜리 지르진 않겠죠. 한 60만 원짜리는 돼야 돼. 80만 원짜리 돼. 그럼 마이너스 1000 정도가 가게 됩니다. 자, 템을 지르는 거죠. 자, 이거는 여러분들 저같이 템 없이 노템전을 하는 거고, 자, 여기는 지금 둘둘둘둘 템을 말고 계세요. 자, 학원템을 질렀죠. 자, 초등학교가 끝납니다. 초등학교 끝납니다. 초등학교 6학년이 그 1년에 900밖에 안 들어가면 굉장히 저렴한 겁니다. 왜냐? 여러분들을 애 키우면 아시겠지만 여기서부터는 애들이 정말 많이 드세요. 얘들이 정말 많이 드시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한 달에 70만 원밖에 안 드는 거는 정말 애를 저렴하게 키우시는 겁니다. 병원비도 빼고 다 뺀 거예요. 이것저것 다 뺀 거예요. 70이면은 야, 니들 옷 한 벌 사면 얼만지 알아? 옷 한 벌? 옷 한 벌 사면 그런 거 그냥 다 저렴하게, 야, 모든 걸 다 포함해서 1년에 60에서 한 달에 60만 원에서 70만 원에 든다는 거는 굉장히 저렴한 거죠. 자, 그럼 여기까지 왔어요. 여러분들을 초등학교 졸업시킬 때까지 들어간 돈이 지금 얼마냐면은 노템으로 템 없이 1억 정도가 들어갔어요. 1억 정도가. 자, 초등학교 들어가면 여러분들이 얼마다 지금까지 여러분 찍은 게 마이너스 1억입니다. <coughs> 그것도 불과 인상률은 3%밖에 안 줬는데 여러분들 이게 지금 13년간 3%씩 오를 거라고 생각하면은 안 되지만 가장 저렴하게 들어가는 거죠. 이거는 미니멈으로 잡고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중학교 이제 학원이 있죠. 초등학교까지는 요 정도로 됐는데 중학교 학원템은 만만치 않을 수 있어요. 학원을 2개씩 다닐 수가 있죠. 3개를 다닐 수도 있어요. 자, 그럼 중학생이 1,000만 원이면은 한 달에 80만 원 정도 들어가는데 이건 진짜 저렴한 거예요. 왜냐하면은 중학생쯤 되면은 애들이 미친 듯이 먹어요. 또 몸이 막 커져. 옷이 하나도 안 맞습니다. 옷이 한마도 안 맞기 때문에 옷도 사야 돼요. 또 뭐 별거 다 합니다. 이때부터는 용돈도 들어가. 걔네들이 뭘 해. 사실은 이때 핸드폰비도 여러분 다 내야 되는데 핸드폰비 내야 되고 용돈 들어가고 애들이 또 놀려 그래요. 거기다 학원을 2개씩 다닙니다. 학원템 아까 1,000만 원짜리인데 여기는 보통 1년에 70만 원짜리 80만 원, 아니, 1,000이라고 하자. 1,000이라고 합시다. 그래도 뭐 1,000이라고 하니까. 자, 학원템 1,000인데 생각을 해보면 이게 6년이잖아요. 이게 1년이었죠 사실은. 그러니까 마이너스 1,000이 아니라 사실은 마이너스 6,000인데 초등학교니까 좀 싸게 합시다. 5,000, 4,000으로 갑시다. 4,000으로 가고 중학교는 좀 더 들겠죠. 중학교는 3년이니까 대신에 마이너스 한 3,000 갑시다.
마건님이 10개를 후원하였습니다. 프롤로그부터 알겠다.
자, 그러면 여기다가 더할 게 더 생겼죠.
최고 부자는 한 아저씨였다.
이것만 더하면 안 되죠. 나를 뭘로 보고 템빨이 있어야지. 자, 그렇게 되면 현재 여러분이 약간의 템을 질렀는데 5억 4천 정도 들어갔는데 아직 중학교예요. 중학교밖에 안 지났어요. 자, 고등학교. 자, 고등학교부터는 여러분 학원 단가가 미친 듯이 올라가고 있어요. 여러분들 수능 뭐 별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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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해야 돼요. 자, 그럼 여기는 자, 1년에 얼마가 들까? 1년에 한 달에 100, 여기도 3천 잡읍시다. 3년에서. 뭐 고등학교라고 더 비싼 거 하겠습니까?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더해야겠죠. 자, 더합니다. 자, 앞으로 가서 더하면은 자, 고등학교 학원도 다 더합니다. 아이고, 컨트롤 Z를 누르고 맨 뒤로 가서 어디 갔냐? 더해야겠죠. 더하기 여기. 자, 그러면 이제 5억 7천 정도가 나왔어요. 템을 약간 지른 거죠. 템을 약간 질러서 5억 7천 정도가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사실 대학교가 왔어요. 여러분들 대학교에 들어가는 이 비용은 여러분들이 먹고 쓰고 놀고 외에 사실은 대학교 등록금이 안 들어간 비용이죠. 요즘 대학교 등록금이 얼마냐 하면은 한 600, 500 정도 하잖아요. 그리고 1년에 1000이 들어가요. 대학교가 4년이죠. 그러면은 여기에 대학교 등록금이 4천 정도는 더 들어가야 돼요. 사실은 1년에 1000을 잡으니까 1년 한 학기에 500 정도 되지 않습니까? 400이면 알겠습니다. 800이면은 이걸 좀 깎아드리죠. 3200. 물론 국립을 들어가면은 굉장히 좋겠지만은 자, 3200, 600입니까? 600이면 더 올라 4000 합시다. 4000을 하면은 자, 여기다가 다시 더해줘야 되죠. 뭘 더합니까? 뭘 더해요? 아, 당연히 저 뒤로 가서 대학교 등록금을 더해야 되는 거죠. 그리고 잘 보시면은 사실은 21살까지밖에 안 적었어요. 왜냐? 22살부터는 여러분들이 이 정도 들어가는 비용을 여러분들이 알바로 아니면 뭐도 벌어서 진행한다는 가정을 하고 21살부터는 안 적었어요. 22살부터는 여러분들이 알바건 뭐건 돈을 해서 엄마